자, 일본 호크토크랑 호크토크, 이, 어, 자, 국내 호크토크부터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어, 국내 호크, 호크, 호크토크부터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. 자, 국내 호크토크는 자, 진보스전 헬 X랑 헬이 추가되고요. 신규, 아, 신규 챕터 구, 나인이 등장하게 되고요. 태양의 주인 스토리 업데이트, 신규 캐릭 등장 이 종입니다. 자, 근력 몬스피트는 인내율과 치명 피해가 괜찮았어요. 기본 스탯이 괜찮았어요. 어, 근데 스킬, 스킬에서는 잘 모르겠는데 개성에서 끝났어요 이미. 음. 자, 개성에서 이미 끝났습니다. 음. 개성에서 여러분들이 많이들 바라셨을 것 같아요. 대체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, 어, 좀 많이 지겨운 그런 메타에서 벗어날 것 같습니다. 일단 PVP 개성으로 인해서 메타가 바뀔 것 같고요. 마멜, 코인 마멜과 스-, 일단 스탯에서는 코인 마멜이랑 흡사했어요. 하지만 개성 빼고는 애매한데 지금 X에서 쓰는 거 보니까 괜찮아. 어. X에서 쓰는 거 보니까 괜찮습니다. 현재 X에서 쓰는 거 보니까 괜찮았고 헬모드에서 괜찮을 것 같다. 어. 사용처가 헬모드도 괜찮을 것 같아. 저 정도면 괜찮아요 진짜. 음. 저 정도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개성 말고는 나와 봐야 이렇게 좀 수정을 하고 싶고요. 그 다음 각인 추가, 장비 영웅 선택 후 진행. 이게 저 누구냐? 멜리오다스. 멜리오다스와 <laughs> 그죠? 멜리오다스랑 쟤 누구냐? 알리오니 선만 가능. 현재, 현재 진행. 현재 진행은 멜리오다스랑 아, 알리오니만 가능하다. 음. <laughs> 자, 그리고 영웅은 이름 캐릭터 전부 다 공유가 되고요. 멜리오다스라는 이름 캐릭터는 전부 다 공유가 됩니다. 그래서 마신 멜리오다스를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하지 않을까 하는데 글쎄요. 그냥 지금 존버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, 않아 보여요. 음. 멜리오다스에서 여러분들이 쓰는 게 마멜밖에 없잖아. 그래서 영웅은 이름 캐릭터 전부 다 공유. 자, 여기에서 마멜 등 다 적용. 주점, 주점, 그냥 멜리오다스라는 이름이 들어가면 다 같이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. 아, 신규 마멜. 네, 신규 마멜 때문에, 어? 야, 신규 마멜, 잠깐만. 신규 마멜은 올 각, 각인템이 될 것 같네요. 아, 업데이트, 예, 공지 뜰 거예요.
김영성님 구독 감사합니다.
아예 구독 감사합니다. 자, 그 다음, 여러분 나가지 마시고, 예, 아프리카 분들 추천 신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트위치 팔로우, 유튜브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 자, 나머지 설명 또 이제 오강화, 오각성 아이템만 가능. 등급이 상관없어요. 이게 이게 중요한 거는, 어, 저는 시작밖에 안 했는데요. 저는 에스에스, 뭐 에스알작 했는데요. 알작 떴는데, 예, 공지는 이따 볼게요. 지금 이거 영상 해야 되니까.
상관없이 등급 상관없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붙는 능력치가 어떤 식으로 붙는지는 확인이 안 된 상태예요, 현재로서는. 네. 근데 수치가 달라요. 수치가 달라요. 수치가 다릅니다. 그 다음 육 각, 육성 각성석 한 개, 오성 각성석 여섯 개를 모아서 육성 각성석 하나를 바꾸고, 그 다음에 각인석이 지금 어떤 식으로 나올, 몇 개가 나올지 모르겠어요. 이거는 내일 패치가 돼보면 이제 또 제가 또 유튜브로 영상을 제작하겠지만, 지금 현재로서는 각성석 한 개, 각인석 열 개, 그 다음에 골드 오십만. 각인석이 수령굴 황금, 황금 스테이지, 황금 스테이지에서만 가능합니다. 그래서 삼 레벨로만 할 것 같아요. 삼 레벨로만. 삼 레벨로만 플레이를 할 것 같고요. 자, 골드 오십만이 들어갑니다. 각인 해제 시 골드는 백만, 소모 제하가 회수가 불가능해요. 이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이 각인 캐릭은 다들 멜리오다스 먼저 하지 않을까? 어, 재료만 있다면. 그리고 이후에 추가적으로 뭐 이걸 한 이 주, 삼 주 간격으로 각인템을 풀 것 같아요. 각인 캐릭을 푸는 거죠. 음. <clears throat> 각인, 뭐, 바이제 망치 판다고? 어디에? 자, 그 다음 다음 쉽게는 메라스큘라 등장 예정이고요. 황금 수령굴 보상은 삼 렙 기준입니다. 여기서 삼 레벨 기준 다섯 개 확정에 플러스 랜덤으로 추가가 됩니다. 기본 능력치에 비례. 아예 감사합니다. 자, 붙는 능력, 능력치는 기본 능력치에 비례. 능력치에 비례하니까 결론적으로 능, <laughs> 기본 능력 안 좋으면 다이아 돌려라. <laughs> 아, 팩트만 찝어드릴게요. 네, 기본 능력 안 좋으면 다이아 돌려라. 자, 이렇게 되고요. 황금 수령굴 기준 삼 레벨 다섯 개 확정 추가 플러스 랜덤이었고요. 이 레벨 기준 두 개 확정 추가 플러스 알파 랜덤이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나왔고요.
이제득 손거룡님 구독 감사합니다.
아예 구독 감사합니다. 유알 장비로 강인하고 나서 유알 장비 또 각성강 무슨 말이야? 아, 유알 장비 한 번밖에 안 된다니까. 각, 각인 자체가 한 번밖에 안 돼요. 네, 한 번밖에 안 돼요. 아, 바이젤 망치 패키지 나와. 조망이네. <laughs> 자, 이렇고요. 국내 호크토크는 이렇습니다. 자, 일본 호크토크는 이건 예, 유령이가 일본 호크토크에서 이제 내용을 전부 다 요약해서 저한테 준 거고요. 감사합니다. 일단 지금 나오신 어, 여성분은 어, 그라비아 모델이랍니다. 네, 그라비아 모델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라비아 아이돌이라고 하고요. 자, 신규 구 챕, 뭐, 구 챕터하고 전부 다 똑같아요. 네. 이게 부식이, 신규 마메리 부식이 쩔몹의 스킬이 적용됨 이렇게 나와 있죠. 네, 그러면 진보스는 적용 안 됩니다. 네, 이렇게 적혀 있죠. 근데 마메리, 그 마메리 마신 종족인데 데미지 삼백 퍼센트가 어, 괜찮았어요. 네. 삼백 퍼센트인데 상당히 잘 버텼습니다. 그 다음 개성 필살기 게이지가 네 칸 이하일 경우 공격 불가 스킬을 무효하거나 해제한다. 네, 궁, 만약에 공불 걸려있어. 그 필살기 게이지가 뭐 네 칸인데, 아, 다섯 칸인데 공불이 걸려있어. 그러면 궁을 쓰면 풀려버린다는 거예요. 공불이. 이해 가시죠? 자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몬스피트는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뭐 개성은 필살기 데미지 받는 감소, 그 다음 계급 이게 중에 이게, 예, 모든 아군과 적군은 PVP에서 스킬 사용으로 인해 스킬 게이지가 등, 증가하지 않습니다. 결론적으로는 PVP meta가 완전 싹 바뀐다는 거. 자, 장비 각인 시스템은 백십오 화 스테이지 클리어를 클리어하시고 멀린이 여러분들 주점에 들어와 있을 때, 자, 클리어 이제 하고 나서 백십오 화 클리어를 해야만 각인이 가능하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오각 오강화. 네. 다른 등급 장비도 여기도 어휴, 또 자기 잘 해놨네요. 자, 자, 장, 뭐, 잘 정리해놨네요, 유령굴이. 자, 수령굴 새로운 스테이지. 네. 최고 난이도를 클리어했을 때 본인 팀과 결론적으로 삼 레벨, 여기에 대해서 잠깐 팁을 드리면 삼 레벨 클리어 할 때, 어, 덱을 좀 최저로 맞춰가지고 클리어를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네. 삼 레벨 최저로 이제 막 디, 저, 오버 해가지고 하시는 것보다 좀, 음, 그리고 게이지 차면 몇 번이든 가능하다. 이 게이지 차는 식이 어떤 식인지는 내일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네. 음, 알리오니. 그 다음 장비 추가 옵션 능력치가 변경됩니다. 기존에 지금 관통, 관톨로 돼 있는데, 어, 관통 수치가 삼 퍼센트였는데 육 퍼센트로 증가가 되고요. 크리 확률은 삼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증가가 되고, 인내율은 육 퍼센트까지 증가. 음, 좀 애매하긴 합니다. 솔직히 크리 확률 제외하고 뭐 흡혈률, 재생률, 크리 저항 필요 없죠. 다 필요 없고요. 관통률이 좀 중요해질 것 같아요. 관통률이 육 퍼센트면 장비 한 짝에 삼십 퍼센트가 나온다는 소리예요. 그러면 두 짝이면 육십 퍼센트죠. 육십 퍼센트에 그게 누구냐? 신규 릴리아, 어, 신리아, 신릴리아 같은 경우에 한 사십 퍼센트를 들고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를 맞춰버리면 관통 오십 퍼센트 파티원 적용이 돼버려요. 뭐 그런 식으로 좀 응용, 응용할 수도 있겠네요. 야, 관통은 좀 크다. 음, 관통에 대해서는 좀 크고요. 인내율도 육 퍼센트라. 지금 기존에 관통이랑 인내율 장비 작한 사람들이 제일 문제일 것 같아요. 음. 그런 사람들은 갑자기 어, 난 삼 퍼센트밖에 안 돼서 삼 퍼센트밖에 뛰었는데 육 퍼센트로 증가하게 되면 다시 뛰어야 되잖아. 이건 좀 애매합니다. 어, 솔직히. 관통이랑 치확, 인내 요거 세 개 제외하고 밑에 건 안 쓰니까 패, 패스를 하도록 할게요. 요거 세 개는 좀 패치가 이루어져서 쓸 가능성이 있다. 인내율도 괜찮아요, 솔직히. 근데 인내율도 육 퍼센트를 치면 방어력이랑 바이젤 막지 미. 헐. 자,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, 여러분들. 호구토크 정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지금 패치 노트 뜬 거 한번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패치 노트가 떴다고 하거든요. 자, 패치 노트가 떴다고 하는데, 띠디디. 자, 공지사항이랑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수요일 점검 안내. 이게 지금 방금 뜬 거고요. 자, 수요일 점검은 열 시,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네요. 자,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. 네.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이고요.